오늘은 스스로 확인하기 249쪽 들어가겠습니다. 확률의 덧셈과 곱셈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1번 가겠습니다. 쭉 문제 읽어봐. 20장이고요. 6의 배수 또는 15의 약수가 적힌 확률 구하래. 따라서 모든 경우는 일단 20가지고요. 6의 배수는 6, 12, 18 이렇게 되겠습니다. 세 가지 이제 확인해 주시고요. 15의 약수 구하십니다. 15의 약수는 1, 3, 5, 15. 네 가지가 되겠고요. 혹시 겹치는지 한번 보시는 거야. 같이 세어 있는 게 있나 없나 보세요. 없죠. 없어서 자, 확률이니까 모든 경우는 20장 20분의 3가지에다가 또는이니까 더해야죠. 20분의 4. 그래서 20분의 7 약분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 20분의 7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어느 10월에 달력이 나와 있어요. 이 달력에서 하루를 택할 때 화요일 또는 수요일 또는이 나왔죠? 겹칠 수가 없겠죠. 화요일인 동시에 수요일인 되는 거는 겹칠 수가 없어. 화요일 개수 세세요. 그러면 이제 모든 경우의 수는 10월에 총 몇 일이야? 여기 31일까지 나와 있잖아. 모든 경우는 30일 되겠습니다. 화요일을 체크하겠습니다. 빨간 걸로. 화 3일, 10일, 7일, 24일, 31일. 그래서 화요일은 5가지가 되겠고요. 화요일은 5가지가 되겠고 수요일은 4가지가 되겠네. 여기. 수요일을 파란 걸로 체크하면 4, 11, 18, 28. 4가지가 되겠죠. 자, 또는이니까 더해주세요. 31분의 5에다가 31분의 4를 더해주시면 31분의 9가 된다. 아주 쉬운 문제. 절대 시험에 나오지 않을 겁니다. 나온다면 좋고요. 그 다음 3번도 시험에 안 나오죠. 너무 쉬워서. 노란색 5자루, 빨간색 3자루, 파란색 2자루. 총 몇 자루인지 세세요. 10자루죠. 10자루. 에서 한 자루를 임의로 꺼낼 때 빨간색 연필 또는 파란색 연필을 또는 자, 확률의 덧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10분의 빨간색 3자루니까 3 더하기 파란색은 2자루야. 2 더하시면 돼요. 그래서 10분의 5가 정답이 되겠고요. 약분을 하시면 2분의 1이 되겠다. 빨리 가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합의 확률의 덧셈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자, 주사위 한 개 던질 때 모든 가지수 6가지고요. 근데 첫 번째는 홀수의 눈이 나온대. 나오고. 자, 곱의 법칙 사용하는 거지. 곱의 법칙. 자, 근데 주사위 한 개를 두 번 던지니까 처음 첫 번째의 확률하고 두 번째의 확률을 곱하시면 된다 얘기야. 첫 번째는 모든 경우 6이고요. 홀수는 1, 3, 5잖아. 세 가지죠. 세 가지. 1, 3, 5에 세 가지니까 세 가지 갖다 쓰시고, 두 번째 짝수의 눈. 짝수의 눈은 2, 4, 6이야. 얘도 세 가지죠. 6분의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곱의 확률의 곱셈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어. 2분의 1, 2분의 1 약분하니까 정답이 얼마다? 4분의 1이다. 계산할 수 있다.
그 다음 5번 등산로에 관한 문제인데요. 등산로가 3개가 있어요. 근데 현아와 상우가 이제 등산을 하는데 현아는 정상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 그러니까 얘도 세 가지고요. 상우는 밑에서부터 올라가. 그래도 얘도 세 가지야. 그러니까 모든 경우는 9가지. 다시 뭐라고? 현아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니까 세 가지고, 상우는 밑에서부터 올라갈 때도 세 가지가 있으니까 어떤 두 개가 만나는 거에 대한 경우의 수니까 곱의 법칙이야. 그랬을 때 A 코스에서 만날 확률을 구하래. 자, A 코스에서 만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겠니? 당연히 현아도 A로 내려오고 상우도 A로 올라가야 만나겠지. 따라서 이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라고? 얘네가 A 코스 중간에서 만나려면 얘는 A에서 올라가고 쟤는 A에서 내려와야 되잖아. 한 가지밖에 없어. 따라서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만 잘 구해놓으면 9분의 1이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거야. 자, 6번. 자, 6번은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올 확률이 좀 있습니다. 물론 쉽다. 자, 승부차기에 성공할 확률이 각각 10분의 9하고 5분의 4래요. 현성이와 진표가. 자, 근데 얘네가 승부차기를 한 번 했을 때 두 사람 중에서 한 사람만 승부차기에 성공할 확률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자, 이렇게 되는 거죠. 현성이가 성공하고 진표가 성공 못하던가, 또는 한국말로 현성이가 승부차기 실패하고 진성이가 성공할 확률, 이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야 돼. 그래서 여기는 곱의 법칙, 여기 곱의 법칙, 또는이니까 여기는 합의 법칙이야. 자, 그러면 얘가 성공할 거니까 얘는 10분의 9를 갖다 쓰시고, 진성이가 성공할 확률이 5분의 4니까 실패할 확률은 얼마야? 5분의 1이 되겠죠. 여사건의 확률에 의하여. 이런 경우던가 또는 이런 확률이던가, 얘는 실패하니까 10분의 1로 가셔야지. 성공할 확률이 10분의 9니까 실패하는 10분의 1이고, 진성이 성공하니까 얼마야? 5분의 4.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50으로 자동 통분되었고 50분의 9, 위에 9하고 4 더하니까 13. 그냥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약분도 필요 없고요. 그냥 얘가 정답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넘어가고요. 스스로 이제 마무리하기, 즉 단원 문제가 되겠습니다. 단원 문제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단원 문제. 단원 문제 갑니다. 1번. 5,000원짜리 지폐 4장과 만원짜리 4장으로 2만원을 지불하는 방법을 구하래. 이런 건 뭘 그린다? 표 그리라고 했죠? 표 그려. 그래서 일단 만원짜리부터 적어 놓을게. 만원짜리, 만원짜리하고 5,000원짜리가 있고요. 몇 장씩 있다? 4장씩 있다. 이거 4장씩. 자, 2만원을 지불하는 방법을 구하래. 이제 몇 가지가 나올지 모르지만 이렇게 표를 그려놓으면 편합니다. 그냥 2만원짜리, 만원짜리 2장 내면 되겠죠. 만원짜리 2장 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안 됐어요? 그쵸? 10,000원짜리 하나씩 죽여가. 한 장 내면 10,000원을 냈으니까 10,000원이 부족하자. 5,000원짜리 두 장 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0,000원짜리 한 장도 안 내면 5,000원짜리를 몇 장 내야 20,000원이 돼? 4장 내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10초만 더 생각해봐. 더 있나? 더 있나? 없죠. 없어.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되겠다 이거지. 1번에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도로에서 출입문 앞까지 계단 4개가 있대요. 한 걸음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 밑줄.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을 오른다고 할 때 도로에서 출입문 앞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몇 가지냐 총. 아, 이런 얘기죠. 됐어. 자, 그러면 일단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순서상으로 하세요. 이렇게. 이런 경우 있겠지. 예, 그 다음 처음에 한 걸음 가고 한 걸음 가고, 맞아요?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돼? 두 걸음 이렇게 가면 되겠죠. 뭘 이렇게. 그치? 처음에 하나 하나 둘. 그럼 처음에 두 걸음이 갈 수도 있잖아요. 그치? 처음에 두 걸음, 그 다음 얼마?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가도 계단 4개가 두 개 하나 하나. 이건 다른 경우잖아요. 왜냐하면 이건 첫 발이니까. 이건 첫 발. 첫 발에 1 가고요. 첫 발에 2 가는 거니까. 나 이번에 2를 가운데로 오면 되겠습니까? 1, 그 다음 얼마? 2, 그 다음 얼마? 1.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어? 네 가지 같지만 보세요. 지금 한 걸음을 네 번 쓴 경우죠. 그 다음에는 한 걸음을 두 번 쓴 경우죠. 한 걸음을 두 번. 그럼 한 걸음을 안 쓸 수도 있잖아. 0번 쓰면 결국 두 걸음씩 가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도 되잖아요, 여러분. 계단 놀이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Two two. 얘도 진행해 주셔야 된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다섯 가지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 동시에 던질 때 두 눈의 합이 3 또는입니다. 경우의 수. 그러니까 여러분 요번 시험에서 문제 잘 봐라. 경우의 수인지 확률인지 이거를 문제를 안 보고 하는 애들 많더라. 많다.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는데 확률 구하고 있고요. 확률 구하라 그랬는데 경우의 수 구하고 있고요. 막 별의별 친구들 다 있어요. 자, 이건 경우의 수입니다. 시작. 합이 3인 경우를 먼저 택해 봅시다. 그럼 1, 2가 있고 바꿔서 2, 1. 잠깐만 생각해봐. 있어 없어 더? 없죠? 두 가지가 되겠고요. 합이 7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1부터 출발하니까 1, 6, 6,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하나씩 올려서 2, 5, 5, 2 이렇게 있습니다. 3, 4, 4, 3. 조금만 더 생각해봐. 없나요? 7? 그렇죠. 6가지가 되겠다 이거. 자, 그래서 또는이라고 했죠 지금. 또는이니까 더해야죠. 그래서 총 몇 가지다? 8가지다. 이렇게 되겠다 이거요.
자, 4번은 이제 뭐냐면 일렬로 배열하기, 일렬로 배열하기. 남자가 6명, 여자 5명인데 배드민턴 복식조를 하는데 남학생 1명과 여학생 1명으로 복식조를 만드는 경우를 구하라. 그럼 뭐야? 남자의 자리 하나 비워놓고 여자의 자리 하나 비워놓습니다. 이렇게 일렬로 배열하기로 처리하시면 돼요. 자, 남자 가지수 6명 있으니까 6가지죠. 됐습니까? 여자는 5가지가 되겠습니다. 뭐 끝이죠. 왜? 남자가 6명이 다 다른 사람 아니야? 여자도 6명이 5명이 다 다른 사람이니까, 그쵸? 이렇게 하셔요. 이렇게 30가지. 맞아. 그러니까 남자 1, 2, 3, 4, 5, 6 해놓고 여자 A, B, C, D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각 한 명당 5가지, 또 한 명당 5가지. 남자가 6명 있으니까 6 곱하기 5다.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다. 자, 5번 요게 이제 시험에 출제가 될 확률이 좀 높다 이거야. 객관식일 때. 얘가 출제되는. 자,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 동시에 나누면 36가지죠. 6 곱하기 6이니까. 경우수가 가장 큰 거 구하래. 동전 한 개야 주사위 한 개. 그럼 동전은 두 가지고 주사위는 6가지니까 곱의 법칙. 그래서 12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자음 3가지와 모음 2가지. 각각 한 개씩 택해야 된대. 전체에서 한 개 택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3가지 하고 여기 2가지니까 6가지가 되겠습니다. 주사위 한 개를 두 번 던질 때 두 번 모두 짝수. 이거 어떻게 합니까? 예, 첫 번째 짝수가, 자, 요거. 주사위 첫 번째 이렇게 있고요. 두 번째 주사위가 있어. 그럼 첫 번째 짝수는 2, 4, 6이 있을 거 아니야. 뒤에도 2, 4, 6이 있을 거 아니야. 둘 다 짝수가니까 곱의 법칙 이용해야 돼. 요렇게 세 가지, 요렇게 세 가지, 저렇게 세 가지니까 총 3 곱하기 3 하시면 돼. 9가지가 되겠습니다. 9가지. 됐죠? 아직까지는 1번이 정답이다. 아직까지는. 맞아요? 예? 잠깐만. 주사위 경우의 수 가장 큰 거. 서로 다른 동전 두 개. 아, 동전이야. 아, 선생님 오늘 왜 이러니? 동전 네 가지. 야, 1번 죄송합니다. 동전 두 개야. <laughs> 2 곱하기 2. 동전 두 개다. 2 곱하기 4. 현재까지는 얘가 1등이네. 2번이. 자, 그 다음 4, 5번 간다. 4의 배수, 그러니까 4, 8, 12. 세 가지고요. 6의 약수 1, 2, 3, 6. 6의 약수 1, 2, 3, 6이 되겠습니다. 자, 겹치는 게 있나 보세요. 또 노니까 더해야죠. 없죠? 그래서 7가지가 되겠습니다. 4의 배수 4, 8, 12, 6의 약수 1, 2, 3, 6. 정답 몇 번이다? 2번이다. 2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6번 갈게. 20개 제비 중에서 당첨 제비가 2개 들어있대. 이 중에서 한 개를 뽑을 때 당첨 확률을 뽑을 확률 구하라. 아유, 이거 장난하는 거예요. 이거 뭐요? 모든 경우 20분의 당첨 제비 2죠? 10분의 1이다. 6분의 1번. 됐죠? 다음 7번. 1부터 7까지 자연수가 적힌 7장 카드에서 미나는 1, 2, 4, 7이 적힌 카드를 가지고 있고 준혁이는 3, 5, 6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눠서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지금. 두 사람이 카드를 한 장씩 임의로 뽑아 동시에 낼 때 준혁이 카드가 더 클 확률을 구하래. 요거 괜찮네, 문제. 요거 괜찮아요. 자, 그럼 모든 가지수부터 구해볼까? 각각 우리 카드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얘는 1, 2, 4, 7 중에 하나 내니까 4가지죠. 쟤는 3, 5, 6 중에 하나 내니까 3가지고 얘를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모든 가지수는 12가지가 되겠습니다. 모든 가지수 12가지. 모든 가지수 12가지 중에서 미나가 1, 2, 4, 7을 가지고 있고 준혁이가 3, 5, 6인데 그렇잖아. 4가지당 3가지니까 12가지가 모든 가지수가 되겠고요. 민혁이가 더 커야 되니까 경우를 따져. 그럼 미나가 1 냈을 때는 3, 5, 6. 민혁이가 뒤에 쓰겠대. 민혁이가 뒤에 쓸게. 다 되네. 그 다음 2 냈을 때는 얘도 3, 5, 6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4 냈을 때는 5, 6밖에 안 되겠네. 민혁이 게 뒷거다. 민혁이 게 검은색으로 칠할게. 경우를 따지라고 이렇게. 경우를 따지라고요. 7 냈을 때는요. 민혁이가 아무리 3, 5, 6을 내봤자 안 되잖아. 이거 지워버리시면 되겠죠. 이렇게. 경우는 4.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정답은 12분의 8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3분의 2 이렇게 되겠네. <clears throat> 맞나요? 3분의 2. 요거 문제 요거 나올 수 있겠다. 요거 약간 변형해서 나올 수도 있겠다. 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7번에서 일단 끊겠습니다.